자, 파워슬라이드 처음에 하실 때는 제일 먼저 push-off를 천천히 합니다. Push-off를 천천히 한 상태에서 뒷발에 뒤꿈치에 힘을 주고, 뒤꿈치 쪽에 힘을 주고 보드를 뒤로 한번 쭉 미는 연습. 이렇게 95 정도로. 이때 몸이 튕겨나가지 않아야 됩니다. 그러려면 체중은 살짝 중심을 뒤에 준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앉았다가 살짝 피면서 뒷발에 체중을 주고 뒤꿈치 체중을 주고 보드를 쭉 미는 동작, 요거부터 간단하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바퀴가 이렇게 끌리는 거, 이 느낌. 자, 이 느낌을 먼저 익히는 게 정확한 파워슬라이드를 배우시기에 느낌을 처음에 아시는 동작입니다. Push-off 천천히 하고 뒷발 살짝 누른 상태에서, 자, 이렇게.